이번 시간에는 입으로 말하는 대로 열매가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영의 상태에서 우리는 입에서 말하는 대로 열매가 만들어지는 걸 믿고 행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시편 팔십 편 칠 절은 천명이 내 왼쪽에서 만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성도는 입에서 말하는 대로 결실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이 만사를 통해서 통치하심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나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이나 하나님이 배후에서 통치하신다는 걸 알고 의지하면 마음속에 긍정적인 태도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걸 현실로 믿어지는 믿음과 입으로 고백하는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공포와 두려움이 닥쳐와도 조금도 요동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과 입으로 선포 고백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 절은 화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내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장막은 나의 가정집입니다. 장막은 또한 나의 몸입니다. 장막은 교회입니다. 약속된 곳에 거하는 장소입니다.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장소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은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가 어디서 뭘 하든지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천사는 하나님의 사자를 말합니다. 지금은 사람이 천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꾸 그 날개 달린 천사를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천사가 당신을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믿음의 말을 통해서 재앙이 임하지 않도록 악한 권세를 제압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얘기예요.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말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당신도 믿음의 말을 통해 귀한 역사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근데 믿음의 말이 역사하듯이 믿음으로 하지 않은 말도 역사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단이 넣어준 생각과 말들을 하게 되므로 약한 역사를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단은 언제나 누군가를 찾고 있습니다. 자기 일 대신에 말해줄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사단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말을 사람을 통해서 합니다. 불안하다, 두렵다, 걱정스럽다, 안된다, 짜증난다, 신경난다, 분노한다, 예, 죽겠다, 살겠다, 이 사단의 길을 말하게 합니다. 부정적인 말, 부정, 불신의 말, 이간시키는 말이 모두 사단으로 비롯된 것입니다. 문제는 이런 부정적인 말에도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을 잘하시기 바랍니다. 말을 잘해, 잘해야지 사랑 상대방에게 덕을 끼치고 은혜를 전하는 자가 되는데, 말을 잘못해가지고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또한 자기에게도 상처를 댑니다. 여러분 분노하고 혈기내는 말 자주 하면은 음, 상대방도 마음이 상처 엉어리가 맺혀지지만은 자기한테도 심각한 타격이 옵니다. 저는 내면 세계를 집중적으로 치유를 이십오 년간 했습니다. 전부 다 그 분노와 혈기 내가지고 몸에 독소가 쌓여가지고 왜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 뼈골에 독소가 쌓이고 관절에 독소가 쌓이고 신경에 독소가 쌓이고 근육에 독소가 쌓이고 피에 독소가 쌓이고 장기에 독소가 쌓여가지고 병기, 병이 생기는 겁니다. 디스크가 생기고 척추 협착증이 생기고 무릎에 관절이 생기고 골다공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말로 자기 성격으로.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 그런 것들을 다 천국에 가시기 전까지 해결하라고 월화금토에 집중 온몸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로 자꾸 자꾸 몸에 쌓인 독소를 뽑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건강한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당신 입에서 나오는 말이 축복을 불러오기도 하고 저주를 불러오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리라. 죽고 사는 것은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맺으리라 그랬어요. 말을 잘하세요. 혈기나 분내지 말고 자기 망가뜨리지 말고 다른 사람 망가뜨리지 말고 좋은 말을 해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입술에 나오는 것으로 만족하게 된다고 합니다. 당신의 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입으로 하는 말대로 열매를 거둘 바에야 좋은 열매를 거두지 않겠습니까? 당신의 입을 통해 당신의 인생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당신의 인생의 열매만 맺는 것이 아니고 당신의 주변 사람들에게도 당신의 부부에게도 자녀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우리는 말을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한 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입을 통해 던져지는 말들이 곧 씨를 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열매는 어디서 만들어지냐? 당신 입에서 나오는 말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당신의 말 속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걸 입으로 말하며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걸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걸 내느니라. 마태복음 십 장 삼, 사 절로 삼십오 절. 이것이 마음에 있는 것을 입을 통해 나타나는 능력입니다. 당신의 입이 인생의 열매를 공급하는 공장입니다. 당신의 입이 열매를 만드는 천연 소스입니다. 안 된다, 안 된다, 못한다, 못한다 이런 말을 계속하면 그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삶에 만족이 없습니다. 자신의 입이 어느 열매를 공급합니까? 한번 자신을 말하는 걸 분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먹는 것을 공급합니다. 생명을 공급합니다. 입이 만족하게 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어디에 달렸다고 했습니까? 성경은 혀의 권세에 달렸다고 그랬습니다. 사단은 당신의 말을 잘못하여 죽이고 훔치고 파괴하려고 합니다. 혈기 내고 분내가지고 뼈골에 염증 생기고 독소가 생기고 신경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누워있게 만들려고 그럽니다. 당신은 당, 사단은 당신의 말과 생각이 부정적이도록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 입을 통해서 구원의 능력을 발휘하고 상한 심령을 위로하고 쓰러진 자를 세워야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예수 이름으로 능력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 귀하신 이름에 사단을 쫓아내는 겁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할 때 질병이 도망가고 재앙이 도망갑니다.
다툼을 쫓아버리고 불신도 쫓아버리고 고난도 쫓아버리세요. 재앙은 자신이 오라면 오고 자신이 가라면 가고 자기 입에 말하는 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질병아 떠나가라, 아픔아 물러가라, 귀신아 물러가라, 문제야 물러가라. 그러면 물러갑니다. 죽겠다 그러면 죽는다는 겁니다. 입술의 열매로 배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백부장의 얘기가 나옵니다. 백부장은 말씀의 권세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말하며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이 낫게 하소서. 백부장은 예수님이 갖고 계신 초자연적인 말씀의 권세를 팔 절에서 자신의 직업과 연관해서 설명을 합니다. 내 수하에 있는 사람에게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온다는 것이야. 이 말에 대해 예수님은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셔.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왜 이 백부장의 말을 큰 믿음으로 칭찬하셨습니까? 예수님이 더 말씀의 권세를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초자연적인 말씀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걸 믿었기 때문에, 말만 하면 된다는 걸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는 주님의 능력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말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의 육신이나 사람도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나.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예수를 십자가에 죽여서 그것을 믿는 우리를 낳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졌습니다. 분명히 영접하는 자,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걸 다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권세가 예수 믿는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럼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 주인이기 때문에 당신의 믿음의 찬 날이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불일으켜서 기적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영국에 한 영숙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어찌나 총명했던지 학교에서 작은 천재로 불렸습니다. 근데 어느 날이요, 소년은 눈에 피를 흘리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친구들이 놀이를 하다가 새총으로 눈을 쏴가지고 두 눈이 실명되고 장님이 되었습니다. 부모들은 땅을 치고 울고 좌절하고 절망했습니다. 하나님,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이 소년은 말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보고 아버지 어머니 슬퍼하지 마십시오. 눈은 잃었지만 머리는 달려 있습니다. 눈은 없지만 머리는 달려 있습니다. 팔다리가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눈은 가져가셨지만 머리와 팔다리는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야 이놈아, 정신없는 소리 그만해. 눈을 잃었으면서 무슨 그런 소리를 하느냐. 이 소년은 절대로 긍정적이었습니다. 나는 눈을 잃었지 머리는 잃지 않았습니다. 머리를 사용해서 살 수 있습니다. 나는 무엇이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자를 열심히 공부하고 고등학교를 재학을 하고 국회의원으로 당선되고 훌륭한 정치인이 되어서 나중에는 영국의 유명한 교통부 장관이 되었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헨리 포세트인 것입니다. 비록 그가 눈은 잃었지만은 그 때문에 더 분발해서 영국을 움직이는 국회의원이 되고 정치인이 되고 교통부 장관까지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clears throat> 여러분, 말 가지고 하늘도 열리고 땅도 열린다는 겁니다. 지옥도 열리고 천국도 열린다는 것. 우리는 땅에서도 풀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늘에서 풀립니다. 부정적인 말이 아니라 축복의 말, 창조의 말, 선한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불평이 아니라 축복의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복음의 열매를 맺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구원의 열매를 많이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처럼 어려운 시기에 사람의 마음에 기쁨을 주고 평화를 주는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의 권세를 십 분 발휘해서 불신자들을 구원하는 능력을 열매는 귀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영의 통로가 열리고 성령으로 충만한 말에는 창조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성경 속에 기록된 말씀을 하지 말고 내 것이 되어야 되는 거, 믿음으로 내 것이 되어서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선포된 말씀은 레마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령이 감동하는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십니다. 어, 그리고 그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 내 것이 되면 그 다음 성경은 말씀하기를 그것을 얻는 자에게는 생명이 되며 온 육체의 건강이 됩니다. 이 말씀이 내 것이 되어야 그것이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을 뜻해서 풍성히 얻는 생명이 되고 내 온 육체의 건강이 되고 믿음, 소망, 사랑이 되고 승리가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일체가 될 때 하나님의 우리 가운데 와서 놀라운 능력과 영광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와 같이 벌어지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이 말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성령이 우리와 같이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씀대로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위대한 기적을 체험하고 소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권세를 사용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말씀의 권세를 삶에 사용하셔서 그 하나님의 축복된 열매를 맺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날마다 거둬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합니다.